이야기하기 싫은 사람이고요. 근데 이 광해군은 반정에 의해서 폐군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대군으로 일컬어지는 것입니다. 인조 반정이 일어났기 때문에. 왜냐하면 반정을 일으킨 사람 입장에서는 그 전 임금이 혼군이라고 이야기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반정의 명분이 없는 것이거든요. 결국은 승자의 역사인 것입니다. 조선 왕조실록은 승자의 역사이기 때문에 결국은 승자들이 다음 왕 노릇을 하기 위해서는 광해군은 왕으로 있으면 안 되고 대군으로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광해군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우리가 조금 더 이 광해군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해봐야 천육백오 년부터 천육백이십삼 년까지 왕노릇을 했는데요. 임진왜란 때 직접 분조 활동을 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분조라고 하는 게 뭐냐면 임시조정입니다. 임시조정. 그러니까 에, 저 함경도에부터 평안도로, 그 다음에 황해도로, 강원도로, 충청도로, 하물며 전주까지 왔었습니다. 이러면서 직접 왜군하고 상대해서 전쟁을 치른 왕자예요. 그러니까 국제 정세를 잘 파악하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쟁을 치르면서 보니까 명나라가 힘이 떨어진다라는 것을 파악을 했어요. 그리고 후금이 떠오를 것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두 가지 길로 실리 외교를 펼칩니다. 두 가지 길로. 실리 외교라고 하는 게 무엇냐면은 바로 하나는 산해관을 통해서 명나라 사신들이 오는 길, 행로, 출입로. 거기에는 임진왜란 때 충신들을 사당을 지어놓습니다. 그 말은 달리 말하면 명나라를 위해서 애썼던 사람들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충렬록을 만듭니다. 충렬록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그런 의미잖아요. 그럼으로써 명나라가 이 조선이 자신들을 굉장히 숭배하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뭐였냐면 후금이 지금 신흥 세력으로 떠오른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대처로 했는데 후금은 만주족, 여진족입니다. 그네들은 기마병입니다. 말 타고 내려오는 사람들입니다. 보병들이 아니에요. 칼 들고 오는 게 아니고 창 들고 오는 게 아니에요. 말을 타고 오니까 굉장히 빨리 옵니다. 근데 지금 이 불랑포라는 걸 잘 보시면, 불랑포를 잘 보시면 이게 본포고 이게 자포입니다. 모포고 자포입니다. 예전에는 저 자포가 없었어요. 여기서 쑤셔가지고 약을 넣고 화약을 넣고 불 붙여서 펑 하고 쏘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꺼내가지고 앞에서 청소하고 또 화약 넣고 불 붙이고 쏴야 되니까 굉장히 느리죠. 한 발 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한 발 쏘기가 너무 느리죠. 그러면 그 사이에 말 타고 온 병사들은 금방 와서 목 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은 이 상태로 장전해 놓고 저것만, 자포에만 화약만 넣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화약만 넣어주면 넣어야 되는 거죠. 이 화기도감을 통해서 이 불랑포를 만들었어요. 이것은 결국은 기마병이 오는 것에 대해서 대비책입니다. 대비책. 그리고 여기는 준비를 못했습니다만 창을 길게 꽂아가지고 방패, 우리 왜 서양 영화들 보면 방패 들고 막 이렇게 쫙 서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앞에다 긴 창을 꽂아놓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기마가 오면은 칼에 찔려서 죽을 수밖에 없게끔 이 화기도감을 만들어서 이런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결국은 명나라를 대비한 게 아니라 후금, 여진족을 대비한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했냐면 영의정이 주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광해군은 상당히 철저하게 국제정세를 인식하고 대비한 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후금이 천육백십팔 년도에 무순을 공격합니다. 결국은 광해군이 염려했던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후금이 내가 명을 쳤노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라고 했냐면은 명나라가 하는 말이 내가 너희들 임진왜란때 도와줬는데 구원병 좀 보내주라 하는 것입니다. 구원병. 그래서 광해군이 광형, 강홍립이라는 인물하고 그 다음에 김경서, 이민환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냅니다. 이민환 사람을. 그래서 거기에 사로로 옮겼는데 저 위에 마림군, 이여백군, 그 다음에 여기에 조선군 이렇게 해서 또 하나가 두성군. 저 위에 첫 번째 마림군, 두성군, 이여백군, 그 다음에 여기는 강홍립군, 조명군이 사로 네 방면에 쳐들어가게끔 했어요. 근데 강홍립이 가보니까 괜스레 전쟁을 치르면서 우리 만 삼천여 명을 목숨을 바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복을 해버려요. 항복을. 그런데 이 강홍립을 광해군이 도원수로 삼았던 것, 저 사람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다 썼습니다. 천육백오 년도에 도원수 한중겸이라고 하는 사람의 종사관을 지냈어요. 무인적 기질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천육백오 년에 주청사 외교관의 서장관 노릇을 했어요. 그러면 외교관 기질을 갖고 있어요. 천육백팔 년에 진주사의 서장관을 또 했어요. 마찬가지 외교관 기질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한성부 우윤, 서울특별시 쪽이죠. 문신으로서 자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는 함경도 병마절도사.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무신, 문신, 외교관.
그러니까 도원수라고 하는 사람이 무략만 있는 게 아니고 문신으로서의 또는 외교관으로서의 감각을, 국제적인 감각을 가진 인물이에요. 그런 인물을 광해군이 발탁을 해서 보냈어요. 그러니까 광해군 스스로도 국제적인 감각을 갖고 있지만 이 현장에 나간 사람도 그것을 보고서 판단하라였어요. 근데 판단하건대 결국은 조선인이 후금과 명나라 간의 싸움 사이에 백성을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항복을 해버렸어요. 이게 또 하나의 아이러니한 것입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 광해군이 계속 살아있으면 좋겠는데 천육백이십삼 년도에 인조반정이 일어나고요. 그 인조반정은 결국은 광해군이 대북파를 등용을 했거든요. 대북파들을, 북인파들을. 그러니까 경기도와 중심으로의 서인, 경상북도 중심의 남인들이 결탁을 해서 반정을 일으켜요. 그 명분이 뭐였냐면은 바로 제조 지원을 저버렸다. 임진왜란때 도움을 받았는 것을 저버리고 항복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이 알다시피 영창대군하고 인목대비를 유폐시켜서 영창대비를 죽이고 영창대군을요. 그래서 강상의 윤리를 저버렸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과도한 토목공사를 했어요. 그래서 뭐 온갖 궁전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적장자가 아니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아마 그런 피해의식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권위를 내세우려고 하는 그런 토목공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너무너무 힘든 거죠. 전쟁 치른 다음인데 이 토목공사를 너무 많이 하니까요. 근데 이 백성들의 반발보다는 더 위험했던 게 바로 이것입니다. 대동법 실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경기도 중심의 대지주가 가지고 있는 쌀로, 쌀로 일반의 백성들의 부역을 대신하겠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대신하겠다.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보니까 이건 대지주들, 어쩌면 대권력을 지닌 사람들 입장에서 보니까 내 것이 뺏기는 상황이거든요. 결과적으로 이러니까 실시하게 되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결국은 안 되겠다라고 반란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 바로 인조반정이고 인조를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그 다음에 인조 반정을 일으키고 나니까 서로 공다툼이 있겠죠. 공다툼이. 내가 공이 맞네, 네가 공이 맞네 하는 것이죠. 근데 그때 바로 천육백이십사 년 일월에 보면은 문해, 허퉁, 이우 등이 이괄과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이전이 한명련, 정충신, 기잔 등이 역모를 꾸몄다라고 반란을 일으켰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괄은 그의 아들이 잡혀가는 걸 보고 나니까 이거 안 되겠구나 하고 일만 이천 명을 그 군사를 끝내고.